제가 대가리가 좋아서가 아니고 정말 간절함 하나, 이거 하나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자본금 3천만 원으로 시작해 200억에 내가 만든 회사를 매각한 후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 어린 시절 우리 가족은 지하 단칸방에 살았습니다. 어머니는 수선집을 하셨고 아버지는 얼음 장사를 하셨는데 자신보다 훨씬 어린 사람들에게 고개 숙이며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질당하기 일쑤였던 우리 부모님을 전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전 매일 다짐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고. 어느 날 우연히 갔던 중국집에서 한 달에 1,000만 원을 번다는 사장님 말을 듣고 그때부터 장사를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내 장사를 꿈꾸며 밤낮 근무 시간 가리지 않고 정말 열심히 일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첫 장사인 곱창집부터 프랜차이즈 사업을 위한 치킨집까지 하루 20시간씩 일하는 건 기본, 24시간 불이 켜져 있는 가게는 저희 가게가 유일할 정도로 열심히 버티고 버텨왔습니다. 누구보다도 독종이었고 죽을 각오로 일에 매진했습니다. 그렇게 일하다 보니 어느덧 제 프랜차이즈 사업은 커졌고 전국 단위로 매장도 많아지다 보니 우연찮게 매각 제의가 들어오더군요. 많은 고민 끝에 200억이라는 평생 써도 남을 액수로 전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장사로 성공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공무원이 되길 바라셨던 부모님의 기대를 버리고 전 장사를 택했습니다. 군생활 시절 행정병 보직이었지만 몸을 쓰며 일하던 습관이 배어있던 저는 보직 변경을 요청했고 우연한 기회로 취사병으로 근무하게 됐습니다. 제가 해준 음식을 먹고 맛있다고 하는 전우들의 얘기를 들으며 확고하게 음식 장사로 내 꿈을 펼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았고 두려워도 그 확신을 의심하지 않고 정면 돌파했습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직진하셔야죠. 일단 확신이 있다면 직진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의 원인을 나로부터 찾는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고집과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족발집 컨설팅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사장은 족발 삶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오픈 시간이 늦어진다는 겁니다. 그만큼 일찍 나와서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환경을 탓하기 전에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도해야 됩니다. 코로나로 매출이 반토막이 나거나 망한 사람들도 많지만 위기일 때 더 잘 된 곳도 존재합니다. 그건 분명 이유가 있을 테죠. 세 번째, 늘 고객 중심으로 생각해라. 고객은 늘 10,000원짜리 음식을 시켰는데 20,000원어치의 퀄리티를 느끼는 음식이라면 자주 시켜 먹게 됩니다. 늘 고객의 입장과 상황이 어땠을지 생각해보고 효율을 따지기 전에 그들을 어떻게 감동시킬 것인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간절함으로 누구보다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라. 치킨 가게를 할 때 저는 주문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24시간 문을 열어뒀다 자다가도 주문이 들어오면 헐레벌떡 일어나 배달했습니다. 만약 새벽에 우리 가게에 주문했는데 문이 닫혀 있으면 다른 가게에서 주문할 것이고 그렇게 한번 떠나간 고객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제가 대표로 있을 때도 늘 제 사무실 불은 늦게까지 켜져 있었습니다. 그 결과 진짜 열심히 일하는 대표가 있다는 사실에 신뢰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의 성실함이 실력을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변하지 않는 초심을 유지하는 것. 장사가 잘 되기 시작하고 돈을 벌면서 제 복장은 달라졌습니다. 더 좋은 옷을 입고 금팔찌를 차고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어깨에 뽕이 생기고 인사도 대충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항상 찾아주던 단골 손님이 제게 말하더군요. 사장님, 이제는 더 이상 가게 못 올 것 같아요. 사장님이 너무 변하신 것 같아요. 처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장사도 잘 되고 그 손님이 안 온다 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았지만 점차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금팔찌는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좋은 옷을 입고 일할 경우 이물질이 묻지는 않을까 조심하게 됩니다. 그런 사소한 행동 하나에서부터 제 모습이 변했다고 느낀 것 같았습니다. 전 반성했고 초심으로 돌아가 예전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손님들에게 친절히 대했더니 떨어졌던 매출은 다시 오를 수 있었습니다. 부자는 결국엔 거짓골을 하고 있어도 부자입니다. 중요한 건 겉모습이 아닌 마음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위기도 이겨낼 수 있는 자기 확신, 문제의 원인을 나로부터 찾고 고객 중심으로 생각하며 간절함으로 최선을 다하고 초심을 유지한다면 장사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꿈만 꾸지 않죠. 부자는 부자가 되기를 실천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꿈만 꿀 뿐입니다.
저 사장님 잘 들어. 항상 내가 말하는 거는 사장님들이 생각을 했던 부분이야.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사람들이 실행을 잘 안 해. 당신 자체가 문제라는 거야. 이건 가게의 문제도 있겠지만 본인 마인드나 당신의 행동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거라니까.